안녕하세요, 대운수산입니다. 팔월 십일 소갈치 한띠 갈치 판매하는 영상입니다. 이거 소갈치입니다. 우선 씨알이 이렇게 사지 좀 안 나오는 사이즈, 이렇게 씨알이 엄청 좋습니다. 오씨알은 사지에서 사지 좀 안 나온 사이즈고, 속 씨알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속에 이렇게 창 터진 거 좀 한두 마리씩 있고, 이렇게 속 씨알도 삼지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 좋은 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삼십삼만 원입니다. 소갈치입니다. 사이즈 좋습니다. 그 먹갈치라 택배 보내면서 조금씩 창이 터질 수 있습니다. 이거 한띠 먹갈치입니다. 보시면 오씨알은 삼지 반 정도 나오고 속씨알은 삼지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한번 엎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속에도 삼지 정도 나오는 사이즈 좋은 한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이십오만 원입니다. 오늘은 두 띠는 준비 못했습니다. 여기까지 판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